안녕하세요. 자, 오늘 간단한 마술 보여드릴 건데 카드 마술을 보여드릴 겁니다. 근데 사실 카드에는 쓸모없는 카드가 있어요.
쓸모없는
이상하죠, 그죠? 자, 어, 예를 들면 이런 카드입니다.
광고 카드.
아니, 아니, 아니. 조커. 조커 얘네들은 얘 두 장 있는데 사실 이 카드들은 마술에 잘 안 씁니다.
조커? 음,
그래서 쓸모가 없어요. <laughs> 그래서 일단 조커는 제가 빼놓고 나머지 카드만 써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자, 먼저 두 장을 쓸 건데 에이스 카드를 쓸 겁니다. 에이스 다이아몬드랑 에이스 스페이드 이 두 장을 쓰도록 하겠습니다.
음,
요걸 이용해서 사실은 마술이 아니라 간단한 테스트 해볼 건데 여러분들은 카드의 색깔만 기억하시면 돼요. 뭐라고요?
네. 카드의 색깔.
그렇죠. 색깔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자, 이게 무슨 색이죠?
빨간색.
그렇죠. 에이스 다이아몬드는 빨간색이다. 요거만 기억하시면 돼요.
네.
아시겠죠? 그리고 이 스페이드는 무슨 색이죠?
검, 검은색.
그렇죠. 검은색. 말 잘하셔야 됩니다.
네. <laughs>
검은색입니다. 요것만 기억하시면 돼요. 아시겠죠? 자, 이거 손을 한번 이렇게 보시겠어요?
네.
제가 검정 색깔 카드를 드릴 겁니다. 그러면 본인이 기억하시기에 남아있는 카드는 무슨 색이죠?
빨간색.
그쵸? 남아있는 카드는 빨간색입니다. 근데 이 정보는 굉장히 쉬운 정보예요.
네.
그래서 제가 조금 어렵게 한번 해볼게요.
네.
만약에 제가 위치를 이렇게 바꿉니다. 손에 남아있는 카드가 무슨 색이죠?
빨간색.
여기 있는 게?
검은색.
그쵸? 근데 사람들은 눈에 보이는 것만 믿는데 사실은 눈에 보이지 않는 게 일어날 때도 있습니다. 이렇게 말이죠. 빨간색, 검은색.
오.
<laughs> 재밌죠? 자, 한 번 더 해볼게요. 보세요. 자, 빨간 색깔, 검은색입니다. 그렇죠? 검은 색깔, 빨간색이에요.
네.
그렇죠? 헷갈리시죠? 자, 보세요.
네, 네.
여기 있는 게 빨간색입니다.
빨간색. 네.
손 이렇게 해주시고 제가 빨간색 카드를 드릴 겁니다. 그렇죠?
네.
손에 카드 무슨 색이라고요?
빨간색.
확실합니까?
빨간색입니다.
확실해요? 확인해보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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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 나가지 마시고 남아있는 카드가 검은색입니다. 다시 똑바로 해주시고, 자, 한 번 더 제가 바꿔볼게요.
네.
만약에 위치를 또 바꿉니다.
네.
이렇게 하면 손에 남아있는 카드가 무슨 색이죠?
검은색.
검은 색깔. 여기 있는 카드는 빨간 색깔.
네. 빨간 색깔.
요거 조금 쉬운데 그럼 조금 더 어렵게 해볼게요. 만약에 요렇게, 자, 이렇게 했습니다.
빨간색, 검은색, 빨간색, 검은.
밑에 있는 카드가 무슨 색이죠?
검은색.
검은 색깔. 위에 있는 카드가 조금 헷갈리죠?
빨간 색깔.
근데 제가 굉장히 쉬운 정보를 물어볼게요. 그러면 맨 처음에 제가 카드 두 장을 주머니에 넣었습니다. 이게 무슨 카드였죠?
조커.
조커. 근데 아닙니다. 사실 주머니에 있는 카드는요, 에이스 카드가 들어있었습니다. 손에 있는 카드가 조커였다는 거예요. 그죠? 헷갈리시죠? 그죠? 헷갈리시죠? 제가 이렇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조커는 빼놓고 이렇게 물어볼게요. 그러면 나머지 우리가 썼던 카드 있잖아요. 이 카드의 뒷면의 색깔이 무슨 색이었어요?
파란색.
파란색이요?
네.
확실한가요?
네.
아니에요. 여기 있는 카드는 다 빨간 색깔 카드였습니다. 자, 나머지 카드 확인해 주시고요.
오. 이것도요?
네.
오, 오.
모든 카드가 이렇게 다 빨간 색깔 카드였다는 겁니다.
이야.
눈에 보이시는 것만 믿으시면 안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